할렐루야! 저는 한내교회에서 찬양팀과 새가족 섬김이로 봉사하고 있는 미소가 아름다운 이양숙 집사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불교 신자의 집안의 딸로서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절에 가서 절도 꾸벅꾸벅 잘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어려서부터 늘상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 고민이 굉장히 많았고 집안의 맏딸로서 가지는 책임감과 부담감에 시달리면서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그런 소심한 아이로 자라왔습니다. 청소년기에는 참 방황도 많이 했고 세상을 찾아서 살아가던 사람, 세상 밖에서 즐거움을 굉장히 많이 찾았고 아이들과 그냥 희희낙낙 거리면서 노는 것들을 참 좋아했고 술에 굉장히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는 제가 크리스마스 날이나 여름 성경학교 때 이제 저희 시골에서 교회를 조금 다녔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빠가 작대기를 들고 교회 앞에서 지키고 서 있어서 굉장히 무서워서 그 뒤로 단절시켰었습니다. 근데 김태기 성도를 만나서 결혼을 전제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서 결혼하면 자기 어머니하고 교회를 다녔으면 좋겠다라는 말에 미쳤구나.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것들을 왜 자발적으로 나가게 하는 게 아니라 강요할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를 만나고 나서 그 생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머니의 자상하신 그런 권유로 우리 한내교회에 출석하면서 한내교회 성도가 되게 되었습니다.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삶이 바뀌었습니다. 매 순간 행복과 기쁨이 넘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설레이고 두근거리는 저의 모습을 날마다 날마다 느끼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열정이 있고 또 능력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풍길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저희 남편 김태기 성도님의 직장과 저희 직장이 사무실이 붙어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의 결과입니다. 직장이 선교지가 되어 있고 직장 안에서 날마다 누리는 그런 축복과 간증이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신 새가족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을 깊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예수님의 손을 꼭 잡아보세요. 아마도 우리 한내교회 성도들이 왜 이렇게 행복하고 기쁘고 설레이는 삶을 사는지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일에 성경책만 가지고 나오는 그런 종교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 행복을 함께 누리면서 기쁘고 즐겁고 설레이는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새가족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